오케이, 아주 좋아. 오케이.
자, 방송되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확인 한번 하세요.
그게 지금 이렇게 쳤을 때 불편한 거.
파크골프에 지금 송출되고 있다고.
내 몸이 어디 불편한 거 있으면 안 돼. 얘 확 줘. 그럼 오래 못 쳐. 어, 편한.
무슨 이해 안 가요?
그러니까 힘을 빼라는 얘기가
지금 송출되고 있다고요?
송출되고 있던 스마트폰 보라고.
편안하게 치기 위해서는 힘을 빼야 되는데 빼려면 몸을 내 몸을 그렇게 만들어줘야 돼.
그리고 빨리 회장님 오시라고 해서 빨리 저기 의장 어디 계세요?
편안하게 백스윙도
의장님.
예. 의장님!
편안하게 그냥 자, 힘 다 풀고 요, 여기서 잡는 악력이 이게 아니라 한 요 정도. 그리고 얘를 편안하게 나가야 돼.
하나 둘 헤이 헤이.
오케이. 자, 그리고 나면 여기 어떻게 가운데 이렇게 쳐야지.
어, 지금 방송되고 있다. 오시라고 그래요.
아니, 멀리가면은 아니 근데 멀리가 시작한 상태로 멀리
소리는 줄여주세요.
예?
소리는 줄여달라고.
지금 요 상태가 편안하게 얘가 딱 떨어지는 스타일이야. 요 정도면 아주 좋아. 그리고 그렇게 왔을 때 불편한 거. 제일 편안해야 돼, 내가 칠 때 얘를. 오케이. 자, 봐봐, 편안하게, 제일 편하게. 그대로 왔다가 바로 오케이.
예, 앉으세요.
아이고 씨.
네.
편안하게.
이 땡기가 앉으세요. 화면 나오게.
아니, 괜찮습니다.
화면 나오게 이쪽을 땡기세요.
오케이. 아주 좋아. 그렇게 치면 다 들어가. 여보세요? 편안하게 그냥.
송출.
마이크는 이거 하나면 되는 거예요?
네, 충분합니다.
어, 이걸 놓고 이제
근데
네, 이제 지금 방송 송출되고 있어요.
아, 그래요?
한번 보세요, 스마트폰으로.
인사 한번 하세요.
지금 일단 테스팅 방송 내보내고 있으니까
내가 칠 때, 내가 칠 때 내 몸이 어디가 움직이나 약간 뒤에서 봐봐.
나오고 있잖아요.
내 몸이 어, 전체적으로 딱 봐봐. 어디가 움직이나.
서부의 사나이 같습니까?
요거는 지금 요 스윙은, 요 스윙은
저 뒤에 그림자가 생기는 건 조명을 갈아야 돼요.
뭐 요, 요 정도, 요 정도
아래로 쏘는 거하고 그래야 저 조명, 저 그림자가 없어져요.
조정은 다 된 겁니까?
네, 그리고 이제
내 몸이 뭐가 움직여.
요것만 중심 잡아놓고 왔다 가지.
이제 골프협회
근데 사모님이 어떻게 하고 있느냐?
한국,
사모님 내가 스윙 하는
로고 여기 들어가고.
한국 골프협회.
자, 잘 봐.
자, 지금 그 현대파크 티비 시험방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얘가 닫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골프도 마찬가지야. 그게 골프에서 head up이야. 자, 다시 한번. Head up은 내가 안 그래. 이병철이가 잭 니클라스가 한국에 왔을 때 제일 나중에 십팔 홀 끝나고 나서 얘기한 말, head up, no head up. Head up은 하지 마십시오.
그래요.
똑같은 거예요.
아, 춘천이세요?
예?
춘천이세요?
아니, 강릉이야.
아, 동창이시니까.
예?
동창이시니까.
아니에요.
그러려면 지금 왜 그, 지금 왜 그러냐? 얘가 무거워. 얘가 무거우니까 지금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얘 가볍게 그냥 얘는 움직이면 안 되지. 얘, 얘는 빼놔요. 얘는. 얘가 발, 발 빼봐. 봐봐. 얘도 돼. Head up 돼, 안 돼? 이거 비싼 거예요, 이거. 편안하게. 오케이.
조명이 밝, 밝아서 저 뒤에 얼렁거리는 거야? 그림자.
내가 얘를 줄 때 불편해 못 쳐. 딱 잡아놓고 앞에 육십, 뒤에 사십.
다 오세요.
하나는 어깨 내려놓고
조명등을 달아야 돼.
그렇지. 오케이, 좋아. 실 쳤을 때 좀 불편한데.
어, 안녕하세요. 어, 한국파크골프협회 이사장 이명호입니다.
이렇게 와서.
에, 저희 그 협회에서 지금 그 아카데미 에, 에, 수강생을 어, 지금 계속 모집하고 있고 계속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와서 어, 여, 여기까지만 가면 끝이야. 오케이?
어, 저희 협회에서는 어, 골프, 파크골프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오케이, 좋아. 그러면 여지 없어요. 얘를 평균 나갔을 때 저희가 볼캡이야. 볼캡부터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야.
어, 무료 아카데미를 지금 실시하고 있고요.
근데 볼캡은 앉혀놓고 얘가 돌아가는 방향을 걸리는 방향을 다시 그건 알죠?
어, 지금 현재 사 기가 아마 이제 이틀 후에 이제 또 출발합니다. 예, 저희들은 이제 철저한 기본 교육을 통해서 어, 우리 그 파크 동호인들을 에, 저희 강습을 시키고 있고요.
그러지 않기 이거를 이걸 하는 거야. 항상 일률적으로.
어, 보통 이제 아카데미 하면 어, 어, 기본 교육도 충실하게 하시지만 거의 이론이 많다고 해요.
차,
그러나 이제 저희 그 협회에서는 어, 현장 필드에서 직접 할 수 있는 기본 교육과 그리고 이제 에, 이론은 이제 그 연수를 통해서 이제 많이 이렇게 이제, 이제 예, 강습을 하고 있습니다.
잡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요걸 잊어먹으면 안 돼. 얘는 십, 십 끝날 때까지, 십, 십 때까지 편안하게.
그리고 현장 실습을 어, 위주로 어, 그렇게 이제 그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십 풀고, 다 풀고. 지금은 아주 좋았는데, 기껏
아, 이 그 유튜브를 보시는 이제 시청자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어, 한국 파크 골프협회로 어, 전화를 주셔서 어, 와서 그 무료 강습이니까 아, 부담 없이 와서 어, 파크 골프에 입문하시면 어, 좋겠습니다.
그렇게 쳐야 돼. 너무 짧은 거 칠 때는 백스윙을 백스윙을 많이 해주면 센 거야.
에, 저희가 그 어, 어, 파크 골프 그, 어, 무료 강습 그 아카데미 신청하는 전화번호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오케이, 아주 좋아. 이해가 좀 가요? 이해가 가? 무슨 뜻인지 알죠? 잡아서 이게 자, 내가 하는 얘기가, 내가 하는 얘기가 홀에서, 홀에서 이만큼 다 왔어, 이제.
어, 공일공 오육구육 이이삼삼입니다. 언제든지 신청하시면 예, 저희 협회에서 이제 기수별로 이렇게 이제 그 여러분들 그 오리엔테이션 통해서 어, 팀과 그리고 이제 조별 편성을 해드립니다.
요만큼 남았어, 우리가. 어, 근데 필드 나가려면 요만큼 남았는데, 여기서 안 가져가면 나중에 치거나, 요만큼이라도 쭉 뛰거나, 이만큼이라도 해서 대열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현장에 나갈 때 이제 같은 클럽끼리 이렇게 이제 현장 나가서 현장 실습을 하고 갔다 와서 또 잘못된 부분은 또 교정하고 그래서 이제 수료식을 하고 한국 파크 골프협회 회원 어, 또 자격도 이제 드리고 어, 자격증도 드리고 수료증도 드리고 이렇게 합니다.
왜? 내가 백스윙을 할 때, 백스윙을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가 한 반 정도 치거나, 백스윙을 정확하게 연습이 필요해. 항상 일률적으로 요만큼 잡았는데, 만약에 이게 안 들어갔어.
네, 관심을 가지시고 많이 좀 어, 이렇게 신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옆에 있을 거야.
감사합니다.
그러면 거기서 치기 싫을 거 아니야. 근데 예를 들어서
한국, 한국 파크골프 협회 이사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쳤는데 백스윙을
자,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화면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지금, 지금 첫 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가 지금 없습니다.
이만큼 쳤어. 그럼 거기서 또 그렇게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건 어떻게? 그렇지. 최대한 가까이 붙이려면, 최대한 가까이 얘를 붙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옆에 계시는 분들도 구독, 구독 현대파크
내가 거기에 스윙, 백스윙.
티비 구독 좀 눌러주세요.
백스윙을 여기서, 자,
네.
네. 눌러주시고.
요만큼만 하면 거의 다 맞잖아. 내가 하는 얘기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러니까 이거를 하려면, 이거를 하려면은 최대한으로
끝내준다 화면이.
음, 잘 나와요?
지금 자, 이 하체는 잡아놨어.
예, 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잘 벌려놨어.
그러니까 이 공간이 가상 스튜디오로 변하게 되면 계속 외부 사람들이 오면 이 공간을 찾아요.
얘를, 얘를 최우선적으로 부드럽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요, 요 놔놓고 편안하게 백스윙.
<laughs> 스튜디오가 이렇게 생긴 줄 알고 또 어디냐고 하면 사기친다고.
그래서 이게 가상 스튜디오입니다. 그래서 여기 가장 이쁘게, 그래서 이제 여기는 광고가 다 들어갈 수 있고요. 요 밑에도 광고가 들어갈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제 운영을 하면
방송국이 저런 시스템으로
요게 이제 가장 기본 시스템.
됐습니다.
저, 저기, 그, 우리 조 선생 그, 저, 이제 협회도 같이 좀, 좀 하시고, 자주 좀
예?
예.
나오셔서, 이번 사계,
아니, 여기 출장이 있어가지고 아까 말씀하셨던데, 그 뭐, 유월, 유월 달 출장이 좀 많아갖고.
어, 아니, 입문하셔 하시고, 시간 있을 때만 나오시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지.
구독자가 한 명밖에 안 돼 있습니다.
자.